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리스타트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좀 문제가 좀 생겼는데 다른 문제가 아니라 경험치를 보세요. 이게 제가 평온냥코 다 모르고 다른 컨텐츠 찍으면서 로그인만 꼬박꼬박 했더니 또 이렇게 경험치가 많이 쌓여가지고, 아, 뭐 이런 일이 뭐 여러분한테도 발생할 수 있고, 아, 그리고 뭐 또 뭔 냥코 뽑기 티켓도 엄청 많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 게임하다 막히시면은 아, 노가다를 해야 되나 귀찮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잊어버리시고 내일 다시 한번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또 그 다음날 다시 한번 해보고 이러면은 매일매일 로그인할 때 주는 이 경험치, 티켓 이런 게 정말 쏠쏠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면은 뭐 막힐 일 없는, 적어도 초반에는 그런 게임이니까 초반부터 무슨 보물을 모으려고 노가다를 하거나 뭐 빨리 하려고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럼 오히려 지치니까요. 음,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레어 티켓 생긴 것도 다 뽑아놨거든요. 올슈레는 안 나왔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몇 유닛이 안 나와가지고 좀 가슴이 아픈데, 뭐 라커라든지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법사는 나왔고요. 승려죠. 젠느라든지 이런 애들 안 나와가지고 조금 가슴이 아프긴 한데, 아, 슈퍼 레어도 하나 나왔고요. 얘가 젠느를 좀 대체해야 되지 않을까. 고양이 점퍼 나름 좀 쿨이 좀 쿨이 길어가지고 완벽하게 대처는 못 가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여기 중복이 있는데 요거는 하나만 있고 하나만 가는 게 빨리 진행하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 갈면은 경험치 얼마 주니? 십일만 정도 줘서 도움이 되겠지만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싹 쓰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서 뭐해. 빨리 가려고 안 그래도 빨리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아, 초장, 초장부터 이 아, 뉴, 이쪽이 아니죠. 경험치 빼먹는 곳이 어디더라? 여기가 아니라, 음, 요거죠. 제가 느낌표 떠 있는 거를 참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 좀 양해 부탁드려요. 다섯 개씩 캐시, 캐시백 받는 것도 괜찮고, 칠백오십 개 있으면 이제 뽑기 십 뽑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확법 기다렸다가 딱 뽑으면 되겠네. 슈퍼 레어도 하나 있었는데. 자, 그리고 어차피 경험치가 있으니까 써버립시다. 특히 경험치 쌓고 이런 거는 결국, 응? 다 돌아오는 거니까 그냥 다 찍어버리고요. 그리고 통솔력도 많이 진행하려면 필요하니까 다 찍어버리고, 그 다음에 연구력 같은 거 좀 올리죠.
다 찍어버리고 이따구로 올려도 되나? 에, 그리고 길고양이 효율은 다 찍어버렸네. 음, 비싸군요. 비싸? 자, 요렇게 탕진을 했습니다. 약간 탕진을 해줘야 밸런스가 좀 맞을 것 같아서 가보죠. 통솔력이 이백이나 됐으니까 좀 훨씬 더 편안하게 많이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하루 접속하는 게 거기 그때 로그인 보너스가 사기래가지고 어, 하루 매일매일 도전을 해보는 게 중요한 거죠. 아, 왠지 더 세진 느낌? 물론 더 세지지 않았습니다. 아, 엄청 세졌는데 돈이 왜 이렇게 빨리 차지? 아, 요게 좀 뭘 올려가지고 지갑 관련된 것들을 좀 올렸더니 돈이 엄청 빨리 차네요. 일 레벨인데. 이 레벨, 삼 레벨 되면 얼마나 빨리 차겠어요? 음, 이미 너무나 강해졌다. 자, 대충 그렇게 돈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밀고 들어갑시다. 새도 좀 뽑아주고, 음, 뭐 이것저것 뽑아도 돈이 남네요. 때려잡는 돈을 올린 것 같진 않은데 왜 돈이 남지? 일단 다리 많이 쌓았고요. 이미 편안하게 밀고 들어갈 줄 알았더니 앞에 있는 벽이 좀 약하네요. 벽 레벨을 좀 높이고 싶다는 어, 그런 기분이 들긴 하지만 뭐 벽 레벨 안 높여도 상관없지 않을까? 음, 그냥 다리가 징글다리가 딜도 하고 탱도 하고 다 하는 거지 뭐. 그러면 되잖아요. 히트백이 삼 정도 돼주니까 괜찮을 거예요. 야, 돈이 막 이천사백 이렇게 모이네요. 역시 지갑이 최고 존엄이긴 하네. 지갑 이거 만렙 찍은 것도 아닌데 만렙 찍으면 얼마더라? 만 육천오백은 아니거든요. 이게 아직 세계편이래가지고 돈이 막 썩어나네요. 음, 좀 더 빨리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다. 사실 초반이 뭐 재밌는 건 아니잖아요. 음, 지겹긴 한데 어떤 느낌인지 알아보려고 초반에 막 직선주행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아, 중간에 다른 영상 찍느라고 로그인을 또 해버렸더니 옛날처럼. 그런데 이게 또 매일매일 열심히 게임을 한다는 게 안 맞을 수 있죠. 캐주얼 게임인데 오늘 하루 쑥 들어갔다가 시간이 없어서 못 해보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현실 반영이랄까?
새로운 캐릭터가 이제 나올 게 없는데. 아, 이엑스 캐릭터, 이엑스 캐릭터는 나올 수 있죠. 음, 통조림이 이제 칠백 개네요. 아직 확보비 아니라서 뽑지는 않을 건데. 그리고 이게 트레저 페스티벌을 하는 건 아닌데 가끔 그게 뜨더라고요. 무슨 무슨 특, 특정 스테이지에 트레저 페스티벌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걸 뭐라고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스테이지에 뽑을 확률 대폭업 이게 가끔 뜨더라고요. 접속해서 보니까. 그때는 그걸 해주는 게, 그래서 금을 찍어주는 게, 보물을 좀 모아주는 게 이득이겠죠. 하도 오래전 일이라 기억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거 보니까 아, 이런 이벤트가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그걸 노리고 뭐 한 시간마다 접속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쭉쭉쭉 돈이 되게 이 레벨만 돼도 돈이 되게 남네요. 놀라운걸? 이제 보스가 나오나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성 두들기면 게임 끝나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이게 라인이 짧은 게 좋아. 초반에는 귀찮아. 약한 애들 나와가지고 별로. 누가 성을 빨리 부실까? 황소 달리면 그나마 좀 빨리 부실까요? 새가 잘 부시겠지? 새를 뽑자. 은근 성 부시는데 오래 걸려. 어, 팽이 나왔네요. 얘가 제키팽이죠. 근데 뭐 이름은 제 맘대로 불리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드디어 뭔가 좀 많이 나왔는데 이게 성 체력이랑 연동돼 있나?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잘 모르겠네요. 근데 워낙 벌리는 돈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소모전으로 가도 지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음, 초반에는 캐릭터 레벨 올리는 것보다 범용적으로 뭐 연구력 줄이고 이런 게 더 효율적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자, 캐나다에 왜 보물 안 줘? 주는 게 이상한 거죠. 이럴 때 경험치를 계속 준단 말이야. 벌써 사만이나 쌓였어. 요것만 다 써줘도 음, 탱크를 좀 튼튼하게 해야 되겠어요. 귀찮아.
이렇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쪽에다 들이부으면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그렇다고 뭐 못 깨는 거 아니니까 대충 해보자는 거죠. 약간 초보자 컨셉으로. 사실 이게 되게 정보가 부족한 게임이라 음, 뭘 올려야 되지? 이렇게 초보자들이 겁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제가 보여드립니다. 아무거나 올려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올려가지고 망해서 막혔다. 그러면 내일 다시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로그인 보너스로 초반에는 뭐 경험치도 주고 이것저것 많이 주니까. 그리고 또 이벤트랑 겹치면은 경험치 같은 걸 더블로 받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아, 막 마음대로 올리고 싶은 거 올리다가 어 망했네, 안 깨지네, 너무 어렵네 그러면은 내일 다시 도전. 어, 내일 얻은 경험치를 좀 딴 데다 투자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게임하시면 됩니다. 편안하죠. 음, 그렇게 디자인이 된 게임인 것 같아요. 예, 로그인 보너스가 초반에 거의 개사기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가끔 로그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인데 그냥 키면 로그인이에요. 이 게임이 따로 서버에 접속하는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켜가지고 요 게임 안까지만 들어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보너스 주잖아. 그거 받아가지고 깨자는 거죠. 여기 좀 튼튼해졌나? 예, 살짝 체감 안 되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 음, 뭐 별로 체감 안 되는데? 그래도 한 두 배 세졌을 거예요. 체감이 안 돼서 그렇지. 거의 레벨 두 배 올려줬잖아, 아닌가? 한 삼분의 일 세졌나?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자, 패 죽여주시면 된다. 음, 새를 올릴까? 성 부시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고양이 새가 사거리가 짧은 대신 딜은 제일 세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딜을 못하고 나자빠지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성 부실 땐 최고일 거 아니야. 아니면 황소 레벨을 올려가지고 빨리 붙어가지고 성을 부실 수 있게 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데 그냥 대충 합시다, 대충. 그 제가 옛날에 별로 안 좋아했던 애는 요런 피시 같은 애들. 이거는 소모전을 유도하는 그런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난 일방적으로 때리는 걸 좋아하니까. 근데 이번에는 한번 써보죠. 거신, 피시 이런 걸로 소모전을 유도해 봅시다.
또 은근 돈을 많이 주는 판들이 많으니까 그런 데서는 되게 유용할 수 있어요. 근데 보, 이렇게 한번 써보면 초반에는 레벨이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걔한테 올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레벨이 낮은데 되게 약해. 그러면은 별로 키워주고 싶지가 않죠. 나중에 레벨 높으면은 상당히 쓸만하겠지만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대포 썼더니 뭐 다 죽네? 대포 세계 최강설 확인했고요. 자, 돈이 많으니까 이고기 뽑으면서 전진하면 확실하죠. 고양이도 나름 한 방에 안 죽어요. 초반에는. 꽤나 준수한 탱커입니다. 딜러도 될 수 있고. 제가 원하는 거는 벽으로 막아놓고 징글이나 도마뱀으로 멀리서 죽도록 패는 거지만 그게 잘 안 되니까. 그리고 돈 많을 때는 이것저것 다 뽑는 게 무조건 이득이잖아요. 성까지 앞으로 갔다가 우리 집에 외환리 좀 해줬습니다. 뭐 할 수 없죠 뭐. 그러니까 초반부터 이렇게 성 두들기지 말고 돈 좀 벌어가지고 유닛이 끊기지 않을 정도의 어, 자금력을 마련해 놓고 진행하는 게 더 빠를 수 있죠. 근데 답답해서 밀고 나가게 되죠. 참을성이 없으니까. 그때그때 경험치 좀 써줘야 되는데 귀찮네요. 경험치 아껴놨다가 좀 막힐 때 쓰는 것도 방법이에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막힌 스테이지에서 필요한 그 유닛한테 몰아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막혔는데 그 스테이지가 하필이면 빨간 적이 많이 나온 스테이지다. 그러면은 뭐 피시나 뭐 이런 애들 음, 집중적으로 레벨업 해줄 수 있으니까 뭐 그때그때 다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얘 나가면은 신나게 두들겨서 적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자강두천하다 죽을까요? 어차피 성 두들긴다고 뭐 보스가 튀어나오는 것들이 아니니까. 그리고 적 중에 발이 엄청 빠른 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미친듯이 배를 째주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의외로 황소를 달리면 깨지는 판이 있지 않을까? 어? 보스가 나왔네? 놀랍고요. 보스 있는 판이 있었구나. 에... 황소가 잘 싸우는데 생각보다? 황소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리고 오면은 요 잡몹은 새로 저, 새로 좀 패주고 얘는 한방 센 놈들로 좀 패주도록 하겠습니다.
벽이 이 초가 아니죠? 초반에는. 음, 벽이 좀 오래 걸려요, 뽑는데. 그리고 저 잡몹을 그냥 대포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이게 어차피 단일 공격이라 해가지고 사거리 짧은 애도 아, 가서 붙어서 잘 싸울 수 있다 있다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터져버리는군요. 아, 음, 정 보실 때는 의외로 요 황소 괜찮을지도? 일단 빨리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 보자, 잘 보시나. 이 정도면 뭐 훌륭하네. 황소나 뽑자. 좀 시끄러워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 이게 좀 제 목소리보다 더 시끄럽군요. 지금 봤더니. 살짝 줄여주고요, 소리. 어디 감히 나보다 더 큰 소리를 내려고 그래? 누가 큰 소리를 내었는가? 어, 정 보시는 게 제일 오래 걸리는 뭐 그런 게임입니다. 아, 이거 만렙 찍으려면 돈이 만만치 않게 들겠네요. 근데 만렙 필요한가? 어차피 다 싼데? 그리고 이게 세계편 일 장이라서 돈도 유닛도 더 싸잖아요, 원래보다. 아, 보물이 하나밖에 안 나왔네. 아쉽다. 쭉 모았다가 사실 벽으로 하나 막아놓고 대포 써가지고 싹 정리해서 그 돈으로 배 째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약간 정석적이긴 한데 꼭 그렇게 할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또 보스가 나오려나? 한번 두고 봅시다. 이게 한번 초반에 달려서 빨리 죽이는데 맛을 들여버리면은 음, 기다리고 있는 게 되게 답답하게 느껴져가지고 자꾸 뭘 뽑아가지고 저걸 죽이고 싶어지죠. 아, 돈 잘 버네. 또 보스가 나오려나? 시간 잴까요? 보스가 나올까요? 일단 좀 붙여줍시다. 황소 혼자서 열일하고 있긴 한데 음, 아주 열일하는구만. 훌륭한데? 초반에 황소 하나 뽑는 게 상당히 돈 버는 길이네요. 지금 봤더니. 죽여서 버는 돈이 쏠쏠하기 때문에 황소 괜찮은데? 옛날엔 전혀 안 썼거든요. 왜냐하면 이것도 자꾸 맨 앞에서 치고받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 고기방패로 쓰기에는, 탱커로 쓰기에는 값이 너무 비싼 것 같고, 그렇다고 딜이 센 것 같지도 않고, 음, 소모가 되고 아깝고, 그러니까 벽 꺼내고 다리 꺼내고 이런, 아니면은 요 고양이 새 꺼내고 이런 작전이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황소를 거의 쓰진 않았는데 괜찮네요.
유엔보다 사거리가 긴 도마뱀을 써라 뭐 이런 큰 뜻이겠죠. 원래는 상관없이 그냥 치고받고 하면 되지만. 자, 큰 뜻이고 자시고 성부 되겠네요. 음, 빠옹이 뭐 엄청 세진 않네요. 한 방에 이 징글들이 다 터지고 벽이 터지고 그래야지 노답인 건데 뭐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고 잡몹이 많기 때문에 라인 당겨서 새로 정리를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성이 거의 다 부셔져가지고 좀 아깝긴 한데 드래곤도 둘이나 뽑아놨고, 음, 너무 당기진 말고 히트백 되고 몇 놈 살아남을 정도까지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섬멸합시다. 고양이 새 위주로 뽑으면서 빠옹한테 가네. 새 레벨을 좀 높여볼까요? 화력이 좀 부족해서 답답한 감이 있네요. 고양이 새 레벨을 조금 올려봅시다. 아니면 도마뱀이나. 한방 화력이 지금 제 덱에서 도마뱀이나 새보다 세는 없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싸울 수도 있어요. 라인을 더 당겨야지 더 빨리 끝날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오는 사이에 패는 거니까 어차피. 그런데 여기서 오기를 부리고 있죠? 벽이 한 방에 안 터지니까. 어? 도마뱀 사거리가 빠옹이랑 똑같이 사백이었나? 그런가 보네. 그럼 의미 없네요. 도마뱀 왜 모으고 있었지? 아, 모으지 말고. 얘 안되겠다. 라인 당겨. 음, 잡몹들이 너무 귀찮게 하네. 그리고 잡몹이라고 보기엔 또 좀 센 놈들이래 가지고. 음, 새가 조금 세긴 한데 몸이 되게 약하네. 라인 당겨 안되겠다. 옛날에 라인 당긴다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특히 초보 때는 라인 당긴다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이러면은 막, 야 이게 뭐지? 계속 밀고 들어오는데 어떡하지? 당황할 수 있는데, 라인을 당겨 놓으면은 잡몹이 오는, 걸어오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보급로 차이로 손쉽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는 뽑으면 안 되겠다. 한 방에 죽잖아. 한 방에 죽으면은 갓, 응? 라인이 터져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빠옹이 둘이 모이나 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한 방 버틸 수 있는 놈 위주로 뽑아보도록 하죠. 일단 벽이 한 방 버텨주니까 너무 좋네. 벽 레벨을 올리길 잘했다. 일단 음, 벽이 튼튼해야 모든 작전을 세우기가 쉬워요. 빠옹이 둘이나 나올 줄은 몰랐는데, 근데 한 놈 나오고 끝날 줄 알았는데 솔직히.
아, 고기를 두 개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잡몹들한테도 벽이 너무 빨리 제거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새는 고양이 새는 한 두 방 때리면은 골로 가시는 것 같고, 대포 발사! 야, 약간 보스 스테이지 느낌 나는데? 우리 화력이 약하니까 그냥 하루 종일 걸리는군요. 그래도 해냈다. 어, 만렙이고요. 돈을 만렙 찍을 정도로 싸웠다는 건 치열하게 싸웠다는 얘기죠. 삼천육백이네. 삼천육백 정도 되면은 유닛을 배불리 뽑을 수 있겠죠. 자, 음, 새 정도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답답하니까. 그리고 새가 빠옹한테 한 방에 죽잖아요. 한 방 견디면은 아마 조금만 레벨 올리면 한 방 견딜 것 같은데, 그러면 또 특이점이 오니까 한 방 견디냐 못 견디냐는 되게 중요한 일이에요. 뭐 경험치를 만 칠천이나 준다고. 새로운 캐릭터가 막 추가하고 경험치 천삼백 주네. 되게 조금 주는군요. 로그인하면은 만 오천씩 주던데. 쿵은 양코 뭐 이런 거 쓸 필요 없죠. 화력이 부족했고 금방 죽었으니까 고양이 새를 좀 신경을 써주죠. 그리고 우리 주력 징글 고양이도 신경 좀 써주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쪽 가서 신경 쓸까요? 돈을 더, 돈을 더 땡겨올까? 성체력은 필요 없는데 뭐 대충 올려놓고 콜롬비아에서 화끈하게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커피 마시고 싶다. 갑자기 커피 마시고 싶네. 아, 이러니까 광고가 효과가 있는 거죠. 여기에 그냥 커피 캔이 아니라 브랜드가 하나 붙어 있었다. 그러면 그게 마시고 싶어졌을 거야, 분명히. 저는 뭐 광고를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아니고 되게 중립적으로 보는데, 왜냐하면은 월드컵 같은 거 할 때 코카콜라 광고 미친 듯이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월드컵에 코카콜라를 사 마셔줍니다. 평소에는 펩시콜라 마시지만 사실 코카콜라나 펩시콜라나 맛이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아, 다르긴 다른데 뭐 맛이 더 있다 없다 뭐 이게 맛이 다른 거지 누가 더 맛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월드컵 분위기를 띄워주잖아, 코카콜라가. 조금 비싸더라도 어, 코카콜라를 먹을 가치가 있다. 왜냐하면 평소에 머리에 박힌 광고 이미지도 있고 월드컵 분위기를 띄워주니까 코카콜라를 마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광고가 좋은 점도 있다.
음, 어차피 축제라는 거는 분위기 빨로 하는 거잖아요. 분위기를 자기네가 광고비 내면서 띄워주는데, 예, 거기에 같이 취해줄 수도 있는 거죠. 에, 그래서 뭐 무조건 광고라고 나쁘고 그런 건 아니고 광고도 분위기 맞게 잘하면 괜찮다. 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 이따구 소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 모르지 뭐 그거는. 어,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전혀 관계없는 뻘소리를 하는 게 원래 컨텐츠라는 거 알고 계실 테니까 신경 안 쓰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음. 자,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헛소리를 해줬고, 요 캥거루가 벽이 더 튼튼해서 그런지 이제 뭐 별로 무섭지도 않네. 그리고 새가 붙어서 때리고 있는데 엄청 셀 거라고 예상했는데 안 맞고 있나? 성 뒤에 있는 건가? 왜 죽는 놈이 없지? 라고 생각한 순간 다 죽었고, 새, 새가 생각보다 별로 안 세다는 얘기네요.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안 세다고? 캥거루 하나 죽으면은 돈이 맥시멈 차겠죠. 어, 쟤 돈 엄청 많이 주는 애거든요. 보물은 끝까지 안 주네. 자, 뭐 통솔력 회복까지 할 필요 없고 이 정도 진행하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또 다른 컨텐츠 찍느라 로그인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아, 로그인 못하면 안 되지. 연달아서 녹화를 못할 수 있으면 있, 있는데 그러면 또 경험치가 수북히 쌓여 있을 겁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웬만하면 매일매일 찍도록 하죠. 자, 이제 아까 얘기 다 했잖아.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